한 네팔 군인이 방송에서 한국 소총 때문에 죽을 뻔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 발언이 전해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중국은 벌떼처럼 달려들어 한국산 케이투 소총을 쓰레기라 폄훼하며 맹렬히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논란의 진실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케이투는 대한민국이 사십 년 넘게 주력으로 사용하는 대표 총기입니다. 북한조차 몰래 탈취할 만큼 그 성능이 입증되었고 전 세계 십여 개국 이상에 수출되며 위상을 확고히 한 명실상부한 무기죠. 그런데 네팔군이 갑자기 케이투가 여섯 발만 쏘면 멈추고 총열 과열이 심해 당장 퇴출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이 주장을 발판 삼아 중국 언론은 한국이 로비로 무기를 팔았다며 맹비난을 퍼부었고 이에 전문가들이 즉각 심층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원인은 총기 자체에 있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다름 아닌 탄약에 있었습니다. 네팔이 단지 저렴하다는 이유로 중국산 탄약을 사용한 것이 화근이었죠. 케이투 총기 규격에 전혀 맞지 않아 치명적인 불량을 유발한 것입니다. 탄피 규격 불일치는 물론 들쭉날쭉한 화약 품질은 생명을 좌우하는 무기에서 미세한 차이로 치명적인 오작동과 불신을 초래했습니다. 결국 네팔은 이 명백한 사실을 인정하고 뒤늦게 한국산 규격 탄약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전 세계 실전에서 수십억 발이 넘게 소모되며 그 성능이 완벽하게 검증된 무기, 그것이 바로 케이투입니다.